여러분, 70대가 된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60대가 가장 좋았어입니다. 지금 60대라면 70대 되면 뭐가 달라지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때 준비할 걸, 그때 더 즐길 걸 하고 후회합니다. 60대와 70대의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몸이 다르고 돈이 다르고 인간관계도 다릅니다. 70대가 되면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것들이 많아집니다. 건강도 경제력도 사회적 위치도 점점 변해갑니다. 그런데 60대 때는 그 변화를 크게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70대가 되어서야 아, 60대 때 미리 준비할 걸 하고 후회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70대가 되면 가장 그리워지는 60대의 현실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60대라면 후회 없이 준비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 60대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만약 이미 70대라면 지금이라도 더 행복한 삶을 위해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60대 때는 병원에 가도 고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릎이 아프면 약을 먹고 허리가 아프면 주사를 맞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70대가 되면 치료가 아니라 관리가 필요해집니다. 치료해도 완전히 낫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살아야 하는 상태가 됩니다. 60대 때는 조금 무리해도 괜찮았지만 70대가 되면 무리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70대가 되면 60대 때 운동 더 할 걸, 그때 건강 챙길 걸 하고 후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근육과 관절은 한번 약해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60대 때는 조금만 노력하면 근력이 유지되지만 70대가 되면 운동을 해도 회복이 더딥니다. 그래서 60대 때부터 운동을 습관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스트레칭이라도 꾸준히 해야 합니다. 하루라도 운동을 쉬면 몸이 금방 굳어지는 것이 70대의 현실입니다. 60대 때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면 70대에는 병원에 가는 일이 더 많아집니다. 병원비도 부담이 되고 병원 다니는 게 일상이 되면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러니 60대라면 지금부터라도 운동을 생활화하세요. 다음은 경제적인 차이를 알아볼까요? 60대 때 감기가 걸려도 며칠 쉬면 금방 나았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70대가 되면 같은 감기라도 한 달 가까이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병원에 가도 약이 듣는 속도가 느려지고 회복하는데 시간이 더 걸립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작은 상처도 금방 낫지 않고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조금만 무리해도 피로가 오래가고 예전처럼 금방 회복되지 않습니다. 특히 골절이나 낙상 사고가 있으면 회복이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60대 때부터 낙상 예방 운동을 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감각을 기르는 운동, 하체 근력 운동을 미리 해두어야 합니다. 또 면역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식습관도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60대 때는 아무거나 먹어도 별 탈이 없었는데 70대가 되면 음식 하나에도 몸이 민감해집니다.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몸에 맞지 않는 음식을 먹으면 금방 탈이 납니다. 60대 때는 이 정도야 괜찮겠지 했던 것들이 70대가 되면 몸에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60대부터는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 이제 경제적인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60대 때는 어느 정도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정년 퇴직을 하더라도 새로운 일자리를 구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이 건강하면 파트타임이나 작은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70대가 되면 일할 수 있는 기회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고용주 입장에서는 나이가 많을수록 채용을 꺼리게 됩니다. 그래서 70대가 되면 경제적으로 완전히 은퇴 상태가 됩니다. 결국 60대 때 모아둔 돈으로 살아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60대 때는 아직도 시간이 많다고 생각하고 돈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퇴직금이 들어오면 여행을 가거나 자식들에게 도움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70대가 되면 예상보다 돈이 빨리 줄어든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의료비, 생활비, 각종 공과금까지 생각보다 고정 지출이 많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돈이 들어올 곳이 없으니 점점 불안해집니다. 60대 때는 나중에 줄이면 되겠지라고 생각했지만 70대가 되면 이미 늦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60대 때부터 은퇴 후 꾸준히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준비해야 합니다.
60대 때는 퇴직금, 연금, 저축 등으로 당장 큰 걱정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70대가 되면 수입은 줄고 지출은 생각보다 더 많아집니다. 가장 큰 지출은 의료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병원 가는 횟수가 늘어나고 약을 먹는 비용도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수술이나 치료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의료비뿐만 아니라 생활비도 꾸준히 나갑니다. 전기세, 가스비, 관리비 같은 기본 생활비가 매달 일정하게 빠져나갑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수입이 없으면 점점 더 부담이 커집니다. 그래서 70대가 되면 60대 때 돈을 좀 더 아껴둘 걸 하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60대 때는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고 소비도 즐길 수 있지만 70대가 되면 돈을 쓸 때마다 걱정이 생깁니다. 그래서 60대 때부터 소득원을 만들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70대까지 할 수 있는 일거리를 찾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연금만 믿기보다는 임대 수입, 재택근무, 취미를 활용한 소득 창출을 고민해야 합니다. 돈이 있으면 노후가 편안하지만 없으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집니다. 70대가 되면 돈이 부족한 사람과 충분한 사람의 삶의 차이가 확연히 드러납니다. 돈이 넉넉하면 건강을 위해 좋은 음식을 먹고 필요한 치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여행도 가고 하고 싶은 취미 생활도 하면서 삶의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하지만 돈이 부족하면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조차 부담스러워집니다. 병원에 가야 하는데도 비용이 걱정돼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고 싶은 것이 있어도 돈을 아끼느라 참고 살아야 합니다. 자식들에게 의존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식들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다면 부모가 더 미안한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돈이 없으면 결국 사회활동도 줄어들고 집에만 머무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경제적 여유가 있어야 마음도 편안하고 노후를 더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60대 때부터 노후 생활비를 충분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 최소한의 생활비와 추가적인 수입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돈이 있으면 선택권이 많아지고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70대가 되면 다시 일하기 어렵기 때문에 60대 때부터 철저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다음은 사회적 관계의 변화에 대해 알아볼까요? 60대 때는 퇴직 후에도 친구들과 자주 만나고 동창 모임도 활발합니다.
동네 친구들과 등산을 가거나 취미 활동을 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70대가 되면서 점점 만나는 사람이 줄어듭니다. 친구들도 점점 건강이 나빠지고 활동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주변에서 아프거나 돌아가시는 분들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모임도 줄어들게 됩니다. 또 70대가 되면 이동하는 것도 예전처럼 쉽지 않습니다. 걷는 것이 불편해지거나 운전을 하지 못하면 만날 기회가 더 줄어듭니다. 60대 때는 언제든지 만나면 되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70대가 되면 모이고 싶어도 못 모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60대 때부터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꾸준히 연락을 하고 혼자 시간을 보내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취미를 만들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나 가족과의 관계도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70대가 되면 결국 혼자가 되는 시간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외로움을 줄이기 위한 방법을 알아볼까요? 60대 때는 자주 연락하던 친구들도 70대가 되면 연락이 뜸해집니다. 각자 건강이 안 좋아지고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연락을 해도 요즘 몸이 안 좋아서라는 말을 듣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점점 외로움을 느끼는 시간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60대 때부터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호회, 취미 모임, 자원봉사 등 사회활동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한두 명의 친구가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젊은 세대와도 교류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거나 지역사회 활동을 통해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관계가 단절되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또 가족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녀와 너무 의존적인 관계가 되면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친구들과 연락이 줄어든다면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관계가 단절될수록 우울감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다음은 노년에도 존중받기 위한 방법을 알아볼까요? 60대는 퇴직을 했어도 사회적으로 여전히 역할이 있는 나이입니다. 직장을 다니지 않더라도 사회활동을 할 기회가 많습니다. 지역 모임, 취미 활동, 봉사활동 등을 하면서 사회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60대는 여전히 젊은 노년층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사람들의 대우도 다릅니다.
은퇴 후에도 재취업이나 소규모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직은 체력이 받쳐주기 때문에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자녀들도 부모가 건강하고 활동적이길 기대합니다. 손주를 돌보거나 가족 모임을 주도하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70대가 되면 상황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사회적으로 은퇴한 어르신으로 인식되기 시작합니다. 경제활동에서 완전히 벗어나면서 주변에서 예전만큼 찾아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족 내에서도 조금씩 역할이 줄어들게 됩니다. 점점 더 나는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것 같다는 기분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60대 때부터 자신만의 역할을 만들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70대가 되면서 사회적 시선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볼까요? 70대가 되면 사람들이 조금씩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식당이나 대중교통에서 어르신 여기 앉으세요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처음에는 고맙지만 점점 내가 늙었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됩니다. 자녀들도 부모를 보호해야 한다는 생각이 강해집니다. 하지만 당사자는 아직도 젊고 싶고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주변에서는 무리하지 마세요. 이제 쉬세요라는 말을 더 자주 합니다. 이런 변화가 쌓이면서 자신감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더 이상 사회에서 필요한 사람이 아닐까봐 걱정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나 스스로 내 가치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계속 도전해야 합니다. 새로운 배움을 시작하거나 자원봉사를 하면서 사회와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아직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주변의 시선을 신경 쓰기보다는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70대가 되어서도 자신만의 역할을 찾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70대가 되면 선택권이 얼마나 줄어드는지 알아보겠습니다. 60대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시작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퇴직 후 취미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직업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 좋다면 여행을 다니거나 사회활동을 활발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60대 때는 이제 새로운 걸 해볼까? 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70대가 되면 이런 도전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배움을 시작하는 것이 부담스러워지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체력이 부족해지면서 활동 반경도 점점 좁아집니다.
그래서 60대 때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미루지 말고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 나중에 해야지라고 생각하면 결국 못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70대가 되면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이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60대 때 스마트폰, 컴퓨터 같은 기술을 익혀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술을 알고 있으면 사회와 연결될 기회도 더 많아집니다. 70대가 되면 새로운 도전을 하기보다는 익숙한 것들만 하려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도 계속 배우고 성장하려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60대 때 배워둔 것이 70대의 삶을 어떻게 결정하는지 알아볼까요? 70대가 된 분들을 보면 60대 때 무엇을 했는지가 큰 영향을 줍니다. 60대 때 꾸준히 운동한 사람은 70대에도 건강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60대 때 몸을 움직이지 않았던 분들은 70대의 관절이나 근육이 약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경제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60대 때 어떤 준비를 했느냐에 따라 70대의 경제적 여유가 달라집니다. 60대 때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둔 사람은 70대에도 외롭지 않습니다. 하지만 60대 때 나는 혼자가 편해라고 생각했던 분들은 70대에 외로움을 더 많이 느낍니다. 60대 때 배운 것들이 70대에 활용할 수 있는 자산이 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웠다면 나이가 들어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70대에 처음 무언가를 배우려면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60대 때 미리 배워둔다면 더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60대는 자신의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래서 60대 때는 이제 쉴 때가 됐다는 생각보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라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60대 때 배우고 준비하고 경험한 것들이 70대 이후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다음은 후회 없는 노후를 위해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60대 때는 아프면 병원 가면 된다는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70대가 되면 치료보다 관리가 더 중요해집니다. 작은 병도 회복이 느려지고 한 번 잃은 건강은 쉽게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60대 때부터 꾸준히 운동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필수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유연성 운동을 실천해야 합니다. 근육이 유지되어야 나이가 들어도 쉽게 넘어지지 않고 허리와 관절이 튼튼해집니다. 식습관도 미리 조절해야 합니다.
70대가 되면 위장이 약해지고 소화 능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부터 짜고 기름진 음식은 줄이고 자연식 위주로 먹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특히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근육 감소를 막을 수 있습니다. 60대에 건강검진을 꼼꼼히 받고 평소 몸의 작은 변화를 잘 살펴야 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방치하면 70대에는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은 나중에 챙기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60대의 건강 습관이 70대 이후의 삶을 결정짓습니다. 다음은 경제적인 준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60대 때는 아직 일할 수 있고 퇴직금이나 연금이 들어오니 큰 걱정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70대가 되면 더 이상 수입이 없고 예상보다 돈이 빨리 줄어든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수입이 없으면 생활이 더 빠듯해집니다. 그래서 60대 때부터 은퇴 후에도 소득이 계속 들어올 방법을 마련해둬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연금 외에도 추가적인 소득원을 만드는 것입니다. 임대소득, 재택근무, 취미를 활용한 부업 등이 노후의 경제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60대 때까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다고 해도 70대가 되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있다고 해도 경제적으로 의지하는 것은 서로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후 생활비를 미리 계획하고 예산을 짜서 절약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퇴직금이 들어오면 한 번에 쓰지 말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60대 때 재테크나 금융 공부를 해두면 노후에도 현명하게 돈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돈이 부족하면 의료비나 생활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야 마음도 편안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 60대라면 나는 70대가 되어도 경제적으로 여유로울까? 를 고민해 보세요. 다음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60대 때는 친구도 많고 가족과의 교류도 활발합니다. 하지만 70대가 되면 점점 연락이 줄어들고 사회 활동이 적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친구들도 건강이 나빠지고 한 명씩 연락이 끊기면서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60대 때부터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주 연락하고 만날 수 있을 때 만나야 합니다. 하지만 불필요한 관계는 적당히 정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내게 스트레스를 주는 관계는 거리두기를 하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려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기가 어려워지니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동호회, 봉사활동, 취미 모임 등을 통해 사회활동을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주를 돌보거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지만 본인의 삶도 함께 챙겨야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취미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면 외로움을 줄이고 정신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60대 때 인간관계를 잘 관리한 사람은 70대에도 활기찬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나이가 들어서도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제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70대가 되면 60대가 가장 부러워지는 이유를 이야기했습니다. 건강, 경제력, 사회적 관계, 역할 변화, 선택권 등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60대 때는 아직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준비하지 않으면 70대가 되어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60대라면 건강을 철저히 관리하고 경제적인 대비를 해야 합니다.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삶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0대는 노후를 준비할 마지막 기회입니다. 나중에 하지라고 미루면 결국 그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것부터 실천해 보세요. 건강한 식습관, 꾸준한 운동, 재정 관리, 인간관계 정리, 사회활동 참여. 이 5가지만 실천해도 70대가 되어 후회할 일이 줄어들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노후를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면 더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후회 없는 행복한 노후를 위해 지금부터 함께 준비해 봅시다.